2017년 통계청 조사에 따르면 1인 가구 비중이 전체 가구 중 28.6%, 약 561만 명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 중 오늘은 고향을 떠나 타지에서 생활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고향을 떠나 전주에서 살아가고 있는 정현 씨. 자정을 넘긴 늦은 시간까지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이거 내일까지 제출해야 되는 과제가 있어서 이거 오늘은 늦게까지 하다가 좀 자야 할 것 같아요.
오전 8시 50분 버스를 기다리는 정현 씨. 어째 불안한 모습이 엿보입니다.
아, 근데 시간 맞춰 나왔는데 이미 버스가 먼저 가는 것 같아요. 빨리 뛰어와야 돼요.
타지에서 생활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적응하기 쉽지 않은가 봅니다. 늦은 점심시간 학교 한 편의점으로 급하게 향하는 정현 씨. 텅 빈 진열대를 보며 고민 끝에 바나나를 집어듭니다.
아, 제가 좀 수업이 늦게 끝나서 뭐 먹으려 했는데 아무것도 없네요.
그런데 급하게 걸으며 먹고 있는 정현 씨. 무슨 일일까요?
원래 앉아서 먹으려고 했었는데 남은 시간까지 10분밖에 없어가지고 서서 먹고 타지 생활하면서 가장 불편했던 거는 아무래도 끼니를 때우는 것 같아요. 제가 좀 해먹는 거 귀찮아하기도 하고 아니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시간도 좀 아깝기도 하고, 네, 그래서 그냥 간단히 때워 먹거나 다른 음식을 좀 종종 시켜 먹는 편이에요.
이렇듯 타지에서 생활하며 여러 불편함을 갖고 있는 정현 씨. 그렇다면 다른 이들은 어떨까요?
부모님 많이 슬퍼요. 그리고 아프면 혼자 있어요.
아플 때나 감기 걸릴 때 그거 좀 힘들어요. 혼자가 병원에 갈 때 되게 외로웠어요. 약간 혼자 여기서 불쌍하게 사는 것 같아요.
의사소통 좀 잘 안 돼서 그래서 좀 많이 있어요.
일단 집에서 멀다 보니까 원래 친구들을 만나려면 서울까지 올라가야 돼서 오래 걸려가지고 가끔씩밖에 못 만나는 거랑 밥을 제때 안 챙겨 먹다 보니까 건강이 좀 안 좋아진 게 안 좋은 것 같아요.
오후 10시 수업을 마치고 늦게까지 공부를 한 정현 씨. 집으로 향하는 발걸음이 힘겨워 보입니다. 이렇게 바쁜 생활 힘들지 않나요?
처음에 집 가고 싶어서 좀 힘들었는데 적응되다 보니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나름 좋은 것도 좀 많고.
친구 많이 사귀고 시간 많이 있어요.
네, 일단 부모님의 참소리를 듣지 않는 거, 그거 좀 좋아요. 그리고 자유 시간도 많고 혼자 자기 하고 싶은 일도 맘대로 할 수 있으니까 그거 좀 좋아요.
한국 친구들도 많이 사귈 수도 있고, 그리고 뭐가 있나요? 자유롭게 혼자 살 수도 있어요.
저녁에 늦게 자도 뭐라고 하는 사람이 없었던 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이렇듯 힘든 점도 있지만 좋은 점도 있는 타지에서의 생활. 자신의 꿈을 위해 타지에서 노력하는 이들의 하루가 오늘도 저물어 갑니다.